안녕하세요. 오늘 그림 그린 겁니다. 세 개 연속으로 그렸어요. 네. 이거는 스폰지밥. 스폰지밥. 여기는 신비. 짱구. 가장 처음 그린 건데 얼굴이 너무 뾰족하게 나와가지고 다른 데는 완벽하게 나왔습니다. 신비 두 번째로 그린 건데 여기 방망이 손 부분이 가장 어려웠어요. 스폰지밥 가장 그리기 힘들었던 녀석. 아니 또 여기 줄무늬는 왜 이렇게 해둔 건지 힘들어가지고 죽을 뻔해가지고 힘들어가지고 죽을 뻔했어요. 아무튼 이렇게 그렸습니다. 네.